샬롬. 이천이십사 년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한 해를 시작하는 하루를 말씀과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입니다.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마지막 단추까지 잘 끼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단추까지 잘 끼우셨으리라 믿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마지막도 후회 없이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할 수 있는 한 해가 되기 위해서 오늘 그 간-, 단추를 잘 끼워야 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그리고 한 해도 우리 주님이 이끌어 주시길 기도하며 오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새해 첫날 첫 번째 큐티는 룻기 말씀입니다. 룻기는 사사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아직 왕이 세워지지 않은 때였습니다. 사사시대는 하나님께서 직접 통치를 하시던 신정 정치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죄악으로 인해 이들을 돌이키시기 위한 방법으로 주변국들을 강하게 하셨습니다. 주변의 민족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하면 백성들이 하나님께 부르짖고 그때 하나님은 사사를 세워 이들을 구해주셨습니다. 이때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민족 중에 하나가 모압 족속이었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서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성을 엎으시는 중에 롯과 그 딸들을 구해주셨습니다. 대가 끊어질 것을 걱정한 두 딸은 아버지 롯에게 술을 먹이고 동침하여 아들 하나씩을 낳는데 그 아들들이 모압과 암몬 족속의 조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모압과 암몬 족속은 이스라엘의 형제의 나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랏 지역 출신의 엘리멜렉은 유다 땅에 기근이 들자 가족들과 함께 모압 지방으로 들어가서 살게 됩니다. 자신들을 괴롭히던 민족의 땅으로 들어가 산다는 것은 그들의 삶이 얼마나 비참했는지 예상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엘리멜렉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나오미는 즐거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식을 낳을 때쯤엔 유다 땅에 무슨 어려움이 있었는지 아들들의 이름을 각각 병약한 무효예라는 뜻을 가진 말론으로, 낭비라는 뜻을 가진 기룐으로 지어줍니다. 누가 자식들의 이름을 그렇게 부정적인 의미로 지을까요? 그만큼 이스라엘의 상황이 절망적이었다는 것이고 결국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자 고향을 떠나 모압으로 향했던 겁니다. 그리고 두 아들은 그곳에서 모압 여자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 두 여인의 이름이 오르바와 룻이었습니다. 베들레헴의 기근을 피해서 온 이곳에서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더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자신들을 괴롭히던 민족의 땅에 와서 참 많은 천대를 받으며 살았을 겁니다. 결국 나오미는 모압에 들어간 지 십 년 만에 남편과 두 아들을 모두 잃고 심지어 가진 것도 모두 잃게 됩니다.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베들레헴을 떠나면 안 됐던 겁니다. 이들에게는 기업으로 받은 땅도 있었을 것이고 믿음의 공동체도 있었습니다. 특히 기업으로 받은 땅은 사고 팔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주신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일 장의 후반부에 베들레헴에 돌아온 나오미가 고백하기를 자신이 베들레헴을 떠날 때는 풍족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들은 아마 하나님께 기업으로 받은 땅을 팔고 갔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베들레헴을 떠날 때 풍족함의 이유가 아니었을까 예상해 봅니다. 팔면 안 되는 그 땅을 파는 것은 다시 이곳으로는 돌아오지 않겠다는 겁니다. 기근을 피해서 자신들을 괴롭히던 사람들이 있던 땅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 정말 단순한 이유로 떠났습니다. 모압이 형제의 나라라고는 하나 이들은 우상을 섬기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엘리멜렉과 나오미는 하면 안 되는 행동을 하고 가면 안 되는 곳으로 떠났습니다. 마치 그것은 하나님을 떠나는 것과 같았습니다. 나오미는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잃었습니다. 기근을 피해 떠났던 곳에서 더 큰 고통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나오미가 겪은 고난의 원인은 남편과 두 아들을 잃고 재산을 잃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나오미의 고통의 이유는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있는 삶의 자리에서 믿음을 지키길 원하십니다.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주실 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과정이 아프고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때로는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을 통해 우리를 성숙하게 세워 가십니다. 그래서 바울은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어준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은혜의 자리라는 것을 기억하며 그곳에서 때로는 묵묵히 인내하고 웃고 우는 삶의 모든 과정을 통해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 믿음의 삶입니다. 하나님께서 일 년이라는 새로운 시간을 주셨습니다. 이 한 해가 헛된 시간이 되지 않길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활용하는 것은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처럼 일 년의 시작 날에 많은 계획을 세우고 여러 가지 결단도 합니다. 그리고 연말이 되었을 때 그 계획대로 이루어지면 참 보람찬 한 해였다, 뿌듯해하기도 하고 그렇지 못했을 때는 아쉬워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에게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일을 이루고 계획대로 살았는지가 아니라 그 시간 동안 하나님과 어떻게 함께 했는지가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 했을 때 계획대로 이루어진 일도 의미가 있고 이루지 못했을지라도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의 첫 시작을 그렇게 하나님을 붙잡고 함께 가시길 소망합니다. 오늘을 그렇게 주님과 함께 나아갈 때 이 한 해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함께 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 이 하루도 평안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하루를 그리고 이 한 해를 시작하게 하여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지난 일 년을 지켜주셨고 올 한 해 또 일 년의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 일 년의 시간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의 자리에서 믿음을 지킬 수 있게 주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우리가 세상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그 약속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이 일 년이 될 수 있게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주님과 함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인도하여 주시고 그 길을 곧은 길로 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